안녕하십니까, 군썰이주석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방송에서 한강기동대 폰톤 사고하고 관련해서 좀 사실과 다른 오류가 있었기에 그걸 먼저 바로 잡겠습니다. 제가 74년도에는 매번 근무 들어갈 때마다 동력선이 폰톤을 예인해서 들어갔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건 제보자 선배님의 말씀을 제가 잘못 이해했던 것 같습니다. 74년 당시에도 이미 고정되어 있는 폰톤을 이용했다고 합니다. 대신 당시에는 결박 상태가 완벽하지 않았는지 원래 고정된 위치에서 이탈된 폰톤들이 좀 있었던 모양입니다. 이걸 근무 투입하면서 정렬시키고 또 아침에 철수할 때도 간밤에 위치를 이탈한 폰톤을 정위치시키고 철수했다고 합니다. 그때그때 들어갈 때마다 폰톤을 끌고 갔다는 지난번 방송의 내용은 잘못된 것이기에 바로 잡습니다. 그리고 80년 5월에 일어났던 사고 당시 상황과 관련해서 저는 그 구체적인 사고 상황을 모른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상황을 비교적 자세히 기억하시는 분이 나타나셨습니다. 당시에는 이걸 하바네트라고 불렀는데 우리 김포 지역하고 맞은편 지금의 일산 지역을 어른 팔뚝 굵기의 철제 와이어로 연결을 해서 거기다 폰톤을 묶어두는 그런 구조였다고 합니다. 소문에 의하면 예전에 북한의 잠수정이 양화대교까지 침투했다는 첩보도 있기 때문에 이런 하바네트라는 묘책이 필요했고, 해병대에서는 이걸 완공한 다음에 육군이나 합참, 연합사 등에 엄청난 홍보를 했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날 폭우가 내리면서 상류로부터 밀려온 쓰레기들이 이 하바네트에 걸리고 그걸 견디지 못한 와이어가 터지면서, 이 하바네트라는 이 말 그대로 이게 일종의 그물 같은 구조였기 때문에 쓰레기가 걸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강 중간에 콘크리트 기둥 같은 게 하나인지 두 개인지 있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엄청난 하중을 견디지 못한 그게 터지면서 폰톤이 떠내려간 사고라는 설명이셨습니다. 당시 이 와이어가 끊어질 때 천둥 소리와 같은 소리가 났다는 현장 대원들의 얘기도 있었다고 합니다. 1000m 이상 팽팽하게 연결됐던 어른 팔뚝 굵기의 와이어가 터지면서 내는 소리였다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어가 터지면서 폰톤이 바로 뒤집힌 건지 아니면 어느 정도 흘러가다가 뒤집힌 건지는 몰라도 해병대 하사하고 대원 1명이 물에 빠진 건 확실하다고 합니다. 근데 그날 밤 육군 소초로 바로 들어갔던 게 아니라 총에 맞을까봐 육군 지역의 갈대밭에 숨어 있다가 그 다음날 저녁이 돼서야 육군 초병을 피해서 나왔다고 합니다. 특이한 거는 이 해병대 하사가 특수수색교육을 마친 사람이었는데 이것 때문에 당시 박희재 여단장이 전 부대원들한테 병과에 상관없이 특수수색교육을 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는 그런 얘기도 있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 하바네트는 만들어 놓고 얼마 되지 않아서 터졌기 때문에 이건 실패한 대책으로서 짧은 기간 동안이나마 육군이나 합참, 연합사 등에 자랑했던 해병대로서는 조금 무안하게 됐던 그런 실패한 사례가 아니냐는 그분의 생각을 제가 들었습니다. 뭐 이런 과정을 통해서 80년대 중반까지 많이 개선된 그런 걸로 발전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럼 지난번 방송과 관련된 얘기는 여기서 접고 오늘의 본론 해병대 22연대 전라남도 목포에 있었던 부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배경사진은 목포 유달산에서 바라본 목포 앞바다 다도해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 해병대 22연대는 같은 해병대 출신이라고 해도 아마 이 부대의 존재를 알았던 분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해병대는 지금과 같은 규모로 성장하고 난 후인 80년대 이후로 두 자리 숫자, 그러니까 숫자 10을 넘어가는 연대는 없었습니다. 물론 한때 1사단이나 2사단의 포병연대를 11연대 또는 22연대라고 불렀던 적이 있습니다만 80년대 중반 이후로는 그런 명칭을 쓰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은 연대를 여단으로 개편했습니다만 그렇다고 실제 병력 수나 여단 내에 편제된 예하부대가 80년대하고 뭐 특별히 변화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이 22연대의 존재를 얘기하기에 앞서서 해병대에는 과연 어떤 어떤 연대가 있었길래 22연대가 특별하다는 것이냐, 이걸 먼저 얘기해 보겠습니다. 물론 이 해병대 22연대는 지금은 없습니다. 70년대에 있었던 부대라는 것을 먼저 밝힙니다. 자, 그럼 해병대는 연대라는 명칭을 쓸 수 있는 부대가 80년대 이후 몇 개가 있었을까요?
방금 제가 두 자리 숫자를 쓰는 연대는 없었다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따라서 해병대 10연대는 없다. 그럼 연대 앞에 붙일 수 있는 숫자는 1에서 9까지 모두 9개. 그 중에서 숫자 4를 빼면 8개가 사용 가능한 숫자가 되겠습니다. 이 군부대 명칭은 고유 명칭하고 통상 명칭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고유 명칭이라는 거는 해병대 1사단, 육군 3사단 뭐 이런 식으로 앞에 숫자를 1부터 쭉 부여하고 있습니다. 육군 1사단, 2사단, 3사단, 4사단은 건너뛰고 5사단, 6사단 이런 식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1사단, 3사단 이래버리면 적들이 아군 부대에 대해서 쉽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숫자 4개를 조합해서 해병대 9118부대 뭐 이런 식으로 명칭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1사단, 2사단 이렇게 부르는 것은 고유 명칭, 9118부대, 2867부대 이렇게 부르는 것은 통상명칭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해병대에서 한 자릿수를 쓰는 연대급 부대의 명칭, 예를 들어서 제목에서 언급한 22연대 이러면 이건 고유 명칭이라는 걸 아시겠죠? 그럼 1부터 9까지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1연대 김포 2사단이죠. 2연대 이건 포항 1사단, 3연대 역시나 1사단, 4연대 숫자 4는 재수 없으니까 건너뛰고 5연대 2사단. 근데 6연대 이건 70년대부터 여단으로 존재했습니다. 즉 6연대가 아닌 6여단. 그리고 7연대는 1사단, 8연대는 2사단, 마지막으로 9연대는 제주도 9여단이 된 거죠. 그러면 예전처럼 원스타가 지휘하는 여단이 됐든 대령이 지휘하는 연대가 됐든 간에 여단이나 연대 밑에는 보병대대가 3개, 그러니까 2연대 1대대는 21대대, 3대대는 23대대 이렇게 부르죠. 그게 여단, 즉 6여단이라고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61대대, 62대대, 63대대. 해병대는 이걸 61대대니 62대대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다. 가짜 해병대 예비역이 만약에 자신이 포항 73대대에서 근무했다, 이러면 금방 뽀록 나는 거죠. 근데 70년대 초반까지는 이렇게 연대와 대대의 고유 명칭을 조합해서 21대대 이렇게 부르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냥 2연대 1대대 이렇게 불렀다는 겁니다. 자, 이러면 해병대 22연대라는 고유 명칭이 얼마나 특이한 명칭인지 아실 것 같습니다. 그럼 해병대 22연대는 뭐하는 부대였냐?
연대급이라고 하니까 아까 서두에서 전라남도 목포에 주둔했다고 하는데, 그럼 근 2,000명 정도 되는 병력이 목포에 있었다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22연대라는 명칭은 일종의 공갈연대, 아무튼 부대 규모를 무지무지하게 뻥튀기해서 붙인 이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이북 애들이 들을 때 목포 22연대라고 하면, 아니 해병대 이 새끼들이 우리들은 대한의 바다의 용사 충무공 순국정신, 에? 충무공 이순신양어? 아니 이 자식들이 맨날 나가자 해병대가 부르면서 충무공 순국정신을 세뇌시키더니만 이 새끼들이 뭐 전라 좌수영 우수영을 통합해가지고서 목포에다가 연대 병력을 깔아놨다고? 야, 남조선 해병대 저 새끼들 일개 연대면 병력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라. 아, 이북놈들 당연히 긴장했겠죠. 아, 연대 병력이면 70년대는 일개 분대가 13명이니까 적어도 2000명은 됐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실제 병력은 한 15, 16명 규모였다고 합니다. 아, 쪽수로만 놓고 보면 소대급도 안 되는 거죠. 이러면 최소한 100배 이상 뻥튀기 한 겁니다. 아, 해병대 구라가 세다고 해도 그렇지, 아, 이 정도로 부풀리는 건 좀 문제가 있어요. 아, 한 10배까지는 내가 좀 넘어가겠는데 100배는 15명 가지고서 뭐 1500명 이상 된다고 그러고 그게 말이 돼요? 아니 나중에 이북 애들한테 그 뽀록 나봐. 아, 쪽팔렸어 이게 정말. 응? 아, 아무튼 그렇게 뻥튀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식 명칭은 진짜로 해병대 22연대였다고 합니다. 단 연대장은 소령. 아, 근데 진짜 연대장으로 불렀대요. 그 밑에 대위 3명, 중위 1명, 또 상사, 중사 각 1명에 하사 3명, 그리고 대원들이 5, 6명 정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목포 22연대는 도대체 뭘 하는 부대였길래 이렇게까지 부대 명칭을 부풀렸냐? 아, 근데 이 부대의 임무를 알고 나면 22연대라는 명칭이 결코 아주 과장된 명칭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주요 임무는 호남 지역의 해병대 동원 예비군들의 교육훈련이었다고 하는 바, 평시에는 최소한의 간부들만 편성한 간편, 간편이 아닙니다. 아무튼 간편 부대로 유지를 하다가 전시에 동원 예비군들로 완편을 하는 그런 부대였던 것 같습니다. 80년대에 예비군 관리대하고 비슷한 그런 부대로 보입니다. 그러면 이 부대의 현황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1974년 해병대 사령부가 해체될 당시에 전라남도 목포에는 해군 대령이 지휘하는 해군 부대가 하나 있었는데, 이게 나중에 원스타가 지휘하는 해군 제3해역사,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고서는 해군 제3전단으로 확대 개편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부대는 당연히 해군들이 근무를 했겠죠. 그런데 당시 목포에는 오늘의 주인공 해병대 22연대가 있었고, 또 해군 부대를 경비하는 목포 경비대, 이렇게 두 부대의 해병대가 있었다고 합니다. 지역명 다음에 경비대라는 명칭을 쓴 거는 인천경비대라는 부대가 있었던 걸로 봐서 해군의 주요 항만 기지에는 해병대가 해군에 통합되기 전에도 해병대가 경계 근무를 섰던 것 같습니다. 이게 훗날 육상경비대의 전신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해병대 22연대는 목포 시내의 이로동, 당시 근처에 도살장하고 버스터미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목포 경비대가 중앙동, 이렇게 좀 떨어져 있었는데 용당리 나루터 건너편의 삼호동. 이 용당리 나루터 하면 생각나시는 거 없습니까? 용당리 나룻배로 오실 그님을 단장하고 기다리는 낭주골처녀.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꺾기가 안 되네. 이미자의 낭주골처녀, 생각나시죠? 아무튼 용당리 나루터 건너편 삼호동, 당시에는 영암군 삼호면이었다고 그러는데 이쪽에 해군 제3해역사가 창설되면서 중앙동의 해병대 목포경비대는 그쪽으로 이사를 갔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중앙동은 포항의 그 중앙, 그게 아니에요. 에? 목포에도 중앙동이 있었대요. 네. 그러던 74년 어느 날 이 목포 22연대 새로운 임무가 부여됐다고 합니다. 이름하여 해병방위 교육훈련, 즉 목포 지역에서 방위병으로 갈 자원들을 모아서 신병훈련을 담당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입소한 목포 해병방위들을 보니까 지역의 건달들이 아주 많았다고 합니다. 온몸에 문신, 담배빵, 칼자국 아주 화려했다고 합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육군 쪽에 방위병으로 갔다가 쫓겨온 사람, 또 뭐 이런저런 이유로 정규군에 포함되지 못한 사람들, 아주 제각각이었다고 합니다. 어쨌거나 목포에서 유명한 깡패들은 다 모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22연대에는 말이 연대지 병력이라고 해봤자 15, 16명, 거기다가 신병교육 업무를 담당했던 사람도 없었고, 결국 오늘 사연의 제보자 이분한테 방위병 신병교육 임무가 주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과연 누구냐? 이분께서는 병 250자 간부는 아닙니다. 포항에서 특수수색교육을 이수하신 분입니다. 이분이 포항에서 근무할 당시에는 같은 해병대끼리도 특수수색대라고 하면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고 사단 내에서 계급장도 안 달고 거의 무소불위 그렇게 행동하던 시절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당시에는 특수수색교육 14기, 15기 이렇게 불렀지 지금처럼 수색교육 30몇 차 이렇게 부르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또한 74년도에 15차 특수수색교육을 끝으로 그 해에 해병대 사령부가 해체되면서 해군에 통합되었기 때문에 그 이후로 2, 3년간은 특수수색교육이 아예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특수수색중대는 그대로 유지됐기 때문에 정확한 건 아닙니다만 대략 260자, 270자는 비록 수색대에 근무했어도 특수수색교육을 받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특수수색교육은 280자 후반 또는 290자 초반에 다시, 그러니까 16차부터 재개되었다는 게 이분의 설명이십니다. 아무튼 포항에서 특수수색교육을 마치고 수색대에 근무했던 오늘 사연의 제보자께서 목포 해병 방위들에 대한 교육훈련을 담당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교육계획 수립이라든가 그런 행정적인 업무는 목포 22연대 간부들이 담당했지만 말단에서 방위병들을 굴리는 일은 대부분 이분께서 담당했다고 합니다. 목포 유달산에 밧줄 묶어놓고 수시로 밧줄 타기, 레펠 등을 시범 보이고 뻘밭에서, 주로 뻘밭에서 <laughs> 놀았대요. 여기는. 방위 신병들을 굴리는 그런 일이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전혀 체계적이지 못하고 장비도 열악한 상태에서 주먹구구식으로 오직 해병대 근성을 심어주는 그런 훈련뿐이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 선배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이건 신병훈련이 아니라 일종의 80년대식 삼청교육? 아니면 5.16 이후에 불량배들하고 군 미필자를 강제 징집해서 국토건설단인가 뭔가 노가다에 동원했던 뭐 북한의 노농적위대하고 비슷하게 그렇게 운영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거나 훈련 과정만 놓고 보면 삼청교육대하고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4주 정도 훈련을 받았다는데 방위니까 시간 되면 퇴근해야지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는 도시락 싸들고 와야죠. 아이씨발, 그때 그 밥 한 끼 값이 얼마나 된다고 뱃도 싸가지고 오라고. 에? 예산은 나왔는데 띄어먹은 거 아니야? 어쨌든 여기서 훈련받은 깍두기 아저씨들이, 그때는 헤어스타일이 깍두기가 아니었죠. 네, 그리고 문신도 요즘 애들처럼 그렇게 뭐 잉어다 호랑이다 뭐 등짝에 종아리 그렇게 마구제비로 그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팔뚝에 뭐 착하게 살자 아니면 영자 숙자, 뭐 그리고 영어로 love LOVE 이런 게 많았잖아요. 한자로 다 그 참을인자도 많이 새겼던 것 같아요. 참을인. 아무튼 이런 분들이 자기들끼리는 족보, 의리, 이런 거 엄청 따지잖아요. 그러니까 형님들이 벤또 싸가지고 거기서 뺑이 치고 있는데 후배들이 그걸 모른 척하면 그럼 그건 건달이 아니죠. 양아치예요. 예. 그래서 허구한 날 후배들이 닭을 삶아오고 홍어찜 해오고, 그렇게 22연대의 높은 사람들을 접대했대요. 그래야 선배들을 좀 덜 굴릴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분이 누굽니까? 어차피 그 통달개 닭다리가 나한테 오는 것도 아니고 홍어 조진지 뭐 홍어 콘지 그런 걸 나한테 주겠어요? 그러니까 이분이야 뭐 미친 척하고, 포항에서 특수수색대 교육 받던 그대로 굴리면 되는 거죠. 왜? 교육시키라고 했잖아요. 해병대에서 교육이 뭐예요? 이게 뭐 육군도 같은 뜻이겠죠. 아니 실무에서 병장이 야, 쟤 좀 교육 좀 시키라. 그러면 상병이 일병들 모아놓고 총검술에 제식훈련 시켜요? 군대에서 말하는 교육은 그게 아닙니다. 아시죠? 어쨌든 무지막지하게 교육훈련을 시켰다고 합니다. 해병대 특수수색교육에 준해서. 이제 이 방위들 그냥 족같이 걸린 거예요. 진짜로. 재수 존나 없는 거지 이거. 응? 그러니까 아니 예를 들어서 저 포항 1사단에서 뭐 PX 관리병을 했다든가 뭐 주계병, 에? 뭐 다리미병, 이런 사람이 목포에 왔는데 그 사람이 이제 우리 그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룰룰 알라지. 이제 탱자 탱자 이제 뭐 먹고 노는 거지. 근데 아이씨 어떻게 걸려도 특수수색대 나온 그 양반한테 걸려. 어? 어쨌든 간에 난 방위병들이 시궁창을 기고 똥통에 들어가고 그랬다는 얘기는 처음 듣습니다. 에? 비슷한 시기에 진해에서 해병대 신병 정규 교육을 받은 분들도 이 목포 해병 방위들보다는 덜 고생했을 것이라는 게 이 선배님의 증언이십니다.
그렇게 해서 이분께서는 74년도부터 75년 중반까지 목포 해병방위 1기부터 5기까지를 수료시켰다고 합니다. 당시 한 개 기수는 40, 50명 규모였다고 하는데 이 방위들은 전부 빨간 명찰, 해병대 22연대가 공갈연대였던 데 반해서 이 방위들은 진짜 해병방위였다는 겁니다. 퇴근하고 나면 허구한 날 육군들을 잡아빼는 바람에 22연대의 그 해병 현역들은 헌병들을 피해서 부대로 도망온 해병 방위님들을 숨겨주는 일이 아주 중요한 업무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또한 목포에서는 해병대 병 204기 남진 선배가 가장 유명한 분인데 이분이 목포에 공연을 오면 해병대 현역들은 무조건 공짜. 극장을 지키는 기도들이, 기도. 이거 진짜 오랜만에 들어보는 단어 아니에요? 예? 아무튼 이 기도들 중에서 해병대 방위들이 많았겠죠. 해병 방위라고 해도 퇴근하면 원래 하는 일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도들이 현역들을 보면 아주 깍듯이 VIP 대접을 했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목포 해병대 22연대 그리고 목포 지역의 해병 방위를 주인공으로 해서 방송을 한 이유는 지금 연세가 70대 초반이실 예비역 해병 방위들께서 구라를 친다면서 후배들한테 공갈 해병으로 오해를 받고 계신다는 그런 소문이 있어서 제가 진짜 빨간 명찰의 해병 방위 그분들이 계셨다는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그분들도 이젠 50년 가까이 됐으니까 이빨 빠진 호랑이 비록 예전 같진 않으시겠지만 혹시라도 후배들이 이 목포 22연대에서 해병대 특수수색교육에 준하는 훈련을 받고 자랑스러운 빨간 명찰을 받은 진짜 해병방위라는 사실을 믿지 않는 놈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을 하라고 하십시오. 제가 목포에도 한때는 진짜 해병방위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려주겠습니다. 그때 그 교육훈련을 담당했던 교관, 지금 아주 건강하게 열정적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당시 지독했던 교육훈련을 마치고 자랑스러운 해병방위로서 빨간 명찰을 달았던 분들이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시게 되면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50년 만에 좋은 만남을 주선해 보겠습니다. 목포 22연대에서 고생하신 전라남도 목포지역 해병방위 여러분들 정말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한번 해병방위도 영원한 해병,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시기에 충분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면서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